안녕하세요. 송송첼로 송희송입니다. 오늘 시간에는요, 오랜만에 Q and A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과 후 수업에서 학생들을 많이 가르치시는 그런 선생님들의 질문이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어, 저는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활털이 밀착이 잘 되어 있지 않아서 살짝 사이가 떠서 나는 소리. 두 번째는 활이 똑바로 아래를 향하지 않고 약간 누워있거나 뒤로 제껴져서 나는 소리. 세 번째는 활털이 덜 감겨서 풀린 소리가 나는 것. 이렇게 세 가지로 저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소리예요. 그러니까 힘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을 해서 힘 주면 안 된다, 힘 주면 안 된다, 너무 힘을 주면 안 된다 하는 것 때문에 이 밀착시키는 그, 그게 어느 정도 되는지를 잘 못 느끼셔서 나는 그런 경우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활을 아래로 향하지 않고 똑바로 긋지 못하고 약간 비스듬히 이쪽으로 당겨진다던가 아니면 약간 이쪽으로 당겨진다던가, 그래서 똑바르지 않아서 이런 소리 또는 이런 소리, 이런 소리. 세 번째는 어, 의외로 활털을 덜 감겨서 풀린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활털이요, 제가 좀 감아 볼게요. 많이 감으면 이렇게 강한 소리가 나고요. 좀 덜 감기면 이렇게 좀 풀린 소리가 납니다. 적당하게 활털을 감아야 하는데요. 어, 활털을 어떤 학생들은 레슨을 하다 보면은 어, 왜 이렇게 오늘 거칠지? 하면 너무 많이 활털을 감은 경우, 또 어떤 학생들은 왜 이렇게 오늘 소리가 작지? 하면 활털을 너무 덜 감은 경우, 그런 경우들이 전공하는 학생들인 경우들도 어느 만큼 가를 감아야 되는지를 잘 모르는 학생들이 의외로 많이 있더라고요. 제 방법은 활의 중간대 정도에서 눌렀을 때 힘을 주고 제가 탁 눌렀을 때 가운데가 딱 닿는 지점, 이 나무가 줄에 닿는 그런 정도가 활털을 적당히 감은 경우라고 생각을 하고 활털을 감습니다. 우리 cellist들은 의자에 앉아서 연주를 하잖아요. 그래서 각자 연주자의 키나 다리 길이, 허리 길이 등에 맞춰야 하기 때문에 한마디로 그 연주자의 몸의 상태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정의하기는 어렵고요. 보통 앉았을 때 본인의 다리가 편하게 땅에 잘 닿을 수 있는 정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옆에 팔걸이나 가림막 등에 없는 것이 연주하기에 편하고요. 또 둥근 의자보다는 사각 의자가 좋습니다. 제가 이제 콩쿠르 심사 같은 데 가서 보면 어린 학생들 경우에 동그란 의자 어머님들이 놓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연주하기에는 동그란 의자는 사실 편하지 않아요. 이렇게 의자에 앉았을 때 사각 의자가 좋습니다. 다리가 우리 연주할 때 중심이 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다리가 편안하게 닿는 정도.
맞습니다. 자라나는 학생들이고 첼로는 악기가 이렇게 크기 때문에 자칫 부담스럽게 느낄 수가 있거든요. 몸 안에 이렇게 팔로 이렇게 악기를 감쌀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를 선택을 하시는 게 좋고요. 학생의 성장의 크기에 따라서 점차 큰 악기로 변화해주고 키워나가는 게 좋겠습니다. 자칫 너무 큰 소리를 위해서 큰 악기를 부담스럽게 잡고 시킬 경우에는 악기를 뭐 옆으로 돌려서 한다든지 또 무리해서 이렇게 막 어깨가 올라간다든지 이러는 어, 나쁜 자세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바람직하지 않고요. 바른 자세가 힘도 빠지게 해주고 오랜 시간 동안 어, 무리 없이 우리가 큰 소리를 연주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온몸의 힘을 쉽게 또 사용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자세를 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큰 악기를 선택하는 건 좋지 않거든요. 어, 어린이거나 아마추어의 경우는 흥미가 없으면 악기를 바로 놓아버리기 때문에 또 이건 음악이잖아요. 그러니까 재밌게 해야 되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전공자가 될 경우에는 무조건 저는 기초를 잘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기초를 잘못 배우면 점점 점점 어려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애매한 매칭 때문에 저도 티칭을 하다 보면은 비전공자로 시작해서 그냥 그냥 아마추어로 할래, 나 첼로 할래 그랬던 학생이 전공으로 바꿨을 때 학생을 제일 가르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즐겁게 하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다가 이제 전공을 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이제 선생님들이 좀 힘들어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공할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기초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흥미도 있어야 되지만 기초가 중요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선생님들이 굉장히 신경을 써줘야 되는데요. 학생들한테 흥미를 유발을 시키면서 지도를 해야 되는 그러한 인내심과 요령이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요즘 새로 나온 어, 교재 같은 거를 굉장히 많이 살펴봐요. 그래서 근데 옛날 교재만 못한 것도 물론 있고요. 그래서 이 교재들을 합쳐서 어, 한 교재 안에서 여러 교재를 한꺼번에 가르친다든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하나의 교재를 놓고 다른 어, 기술을 같이 가르친다든지, 이렇게 해서 진도를 빨리빨리 빼준다든지, 그렇게 해서 전공자들한테나 어, 비전공자들한테 해서 진도를 빨리 빼주는 거, 그걸 학생들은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너무 입시 위주의 교육이다 보니까 빠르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빨리 효과 있는 쪽으로 빨리 가기를 원하지만 또 아이의 특성이 그렇지 않으면 또 선생님이나 부모님이 또 아이한테 맞춰줘야 되는 거, 그런 것들이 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흥미 중심의 중심으로 가야 되는 거라는 건 그 학생한테 맞춰주는 거, 지루하더라도 기초를 차분하게 하는 것과 흥미 위주를 잘 유연성 있게 매칭시켜주는 것이 선생님들이 지도하실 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시간에는 이렇게 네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제 생각대로 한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어, 하고 있는 칼 프레쉬라는 스케일이 있습니다. 스케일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스케일 안에서 shifting과 어, 포지션 이동 방법, 이 손의 자세 이동 방법을 저는 같이 이렇게 공부를 시키거든요. 한 가지 교재지만 다양한 어, 테크닉을 같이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다음 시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